뭐 사실 이 보수 정당 최초의 여성 원내대표, 또 실질적으로 우리가 제 정당에서 여성이 이 고위당직에 올라갈 경우에 그렇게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그렇죠. 네. 예, 예.
제가 생각해보면 자력갱생 원내대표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요.
네. 예.
어, 그게 무슨 의미냐.
네.
이젠 정말 저 미래로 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뭐 더 이상 뭐 자꾸 이 무슨 계파 얘기하지 말자. 저는 어제 선거로 우리 당은 이제 계파 종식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미래를 선택했고 다음 총선에 우리 당이 다시 총선까지 어, 서기 위해서 다시 국민들로부터 사랑받기 위해서 어떤 카드가 가장 총선 필승 카드냐 이런 고민을 하시지 않았을까.
네. 네. 네.
그 문재인 정부 경제 어, 재앙의 어, 의 가장 큰 문제점은 대통령의 인식이다.
어떻게 좀 재앙. 네.
어? 대통령의 인식이 잘못된 것이 가장 큰 재앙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네.
대통령의 인식이 사실은 그동안 소득주도 성장에 집착하셨잖아요.
네.
그 집착한 부분이 가장 큰 재앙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각종 이 통계나 이런 부분을 맞춰가는, 이게 우리가 통계 조작이라는 표현도 썼는데, 어, 그런, 음, 결국은 이 뭐 김정은 답방이라든지 남북 이런 뭐 화해 모드에 이 편승하여서 이게 김정은과의 교류 문제와 이 김정은을 찬양하는 문제는 별도의 문제인데 지금 김정은을 찬양하는 <laughs> 것이 뭐 광화문 광장은 물론이고 이비에스에 무슨 어?
네. 조작이라고 해도 되겠죠. 통계 조작. 네. 네. 그렇죠. 예. 국회에도 뭐 입간판 쓰고, 예. 예.
저 뭐 인형을 만들고 음.
북한 테마 기행 뭐 이런 것도 나온다 그러고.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명백히 우리가 국가보안법 위반 문제에 대해서는 국가보안법의 잣대로도 들이대고선 보자는 거죠.
어. 그렇죠. 예.
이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표값을 과연 제대로 반영하는 거냐에 대한 우리가 기, 근본적인 물음부터 좀 시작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 당은 당내에서 일단 의견 조율이 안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일단 치열하게 이 부분에 대한 의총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정치 개혁의 큰 방향은 결국 권력의 분산 어, 부터 시작이 돼야 될 것이고, 그와 조응해서 이제 다당제 이야기가 나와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결국은 여당의 독주를 견제할 야당의 힘을 약화시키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음. 비례대표제는 별 효과가 없다. 어, 그렇죠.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저는 이 권력구조하고 같이 논의되어야 된다라는 생각이고요.
네. 네.
함께 논의돼야 되는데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마치 정의인 것처럼 밀어붙이는 것은 이거는 전혀 제도가 조응되지 않다.
근데, 네. 네.
결국은 국회의 권능, 그다음에 야당의 권능을 어, 무력화시키는 제도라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이제 앞으로 이 복당파, 뭐 수당파 이런 말 다 금기어로 한다니까 제가 이 빨리 점수 매기는 걸 만들어서 징계해야 되겠어요.
네. 아. 어떻게 징계를 좀 하는 방법? 네.
징계.
<laughs> 방법이 예.
다음 공천에 점수를 반영하는 거 우리 빨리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
예. 아, 그런 말을 공식 공개적인 자리에서 언급을 할 경우에 예, 좋네요.
어, 예, 예. 네. 뭐 이제 우리끼리 하는 거는 그렇지만 대외적으로 하는 거 우리 스스로 우리를 자해하는 행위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이게 뭐냐면 다 무슨 파는 주홍 글씨가 막 쓰여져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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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이게 어떤, 어떤 거는 우파의 좀 핵심 세력들한테 주홍 글씨인 게 있고 그렇잖아요.
네. 네.
지금 이 뭐 소위 탈당파는 우파의 핵심 세력들한테는 주홍 글씨가 되어 있는 거고, 또 친박이라는 것은 국민들한테 주홍 글씨가 되어 있는 거거든요.
네. 그, 그러네요. 그렇죠.
그걸 계속 우리끼리 서로 언급하면서 우리끼리 서로 과거를 말하고 있죠.
네. 그러니까.
그 과거를 통해서 우리 당이 자꾸 가라앉는 거예요. 우리 당은 계속 과거에 늪에 있어. 아직도 일 년 반 전에 탄핵을 누가 잘했느니 못했느니, 공천은 잘했느니 못했느니 계속 그리로 가니까 지금 우리 당 지지율이 안 나오는 거거든요.
네. 네.
저는 이거 철저하게 우리 당에서 이제 더 이상 떠들지 말자.
네.
어? 우리 스스로 왜 우리를 이렇게 어? 자해하고 이게 결국 둘이 같이 물속에 빠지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무슨 저 의총 출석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우리가 계속 자료를 축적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런 것들을 그렇죠. 그렇죠. 공천에 반영을 하죠, 그걸. 네.
예, 그래서 이제 그거 나중에 공천에 반영하는 거, 공천심사위원회, 공천 룰 이런 거 할 때 명확하게 그 부분을 어, 빨리 빨리 의총에 이거 저 좀 만들어서 우리 <laughs> 발표합시다.
네. 좋네요. 예, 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전제가 하나 있어요.
예.
우리와 뜻을 같이 한다면, 우리가 생각하는 가치와 같이 한다면이고요.
그렇죠. 네.
저는 인위적인 대통합을 막 서두르는 것보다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가 당대당 통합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은 굉장히 지난한 과정이란 말이에요.
음. 그렇죠.
저는 어 일단 오시고 싶은 분들에 대해서는 문을 활짝 여는 것이 먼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다만 이제 보수 대통합을 하는 지름길은 뭐냐? 저는 우리 당이 신뢰를 회복하는 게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어 국민들로부터 저 지지를 받는 정당이 되면 자연스럽게 우리가 대통합의 길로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결코 여당 의원님들보다 실력이 모자라지도 않고요.
네.
우리가 결코 이 대안을 내놓을 수 없는 무능력한 당이 아닙니다. 우리 당 의원님들이 더 실력이 있고 더 능력이 있는데 그것을 잘 포장하고 담지 못했던 그런 아쉬움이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또 그것은 뭐 국민들이 그만큼 우리 당에 대한 기대가 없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야기하는 것에는 또 귀담아 듣지 않았던 부분도 있었고요. 지금 막 이제 문재인 정부의 지지율이 떨어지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때 우리 당 의원님들 정말 백열두 명이 어, 각자의 위치에서 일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원내대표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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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건 이제 당 차원에서 추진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회 차원에서 하겠다는 건데 참 어려운 일이던가요?
아니, 저는 그거는 사실은 제가 이제 그것도 역시 과거로 가는 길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 예.
박근혜 대통령의 뭐 어떻게 보면 기소, 어, 공소 사실에 비해서 형이 지나치게 과다한 것은 맞는데요.
네. 맞습니다. 네.
자, 국회에서 불구속 결의안을 낸다고 해서 법원이 <laughs> 불구속해주지 않거든요.
그렇죠. <laughs> 예.
아무런 효력이 없는 거, 이 정치적 제스처인데 이 정치적 제스처가 잘못 보면 아, 이게 법원에 대해서 어, 불필요한 의회가 압박을 하는 것도 되는 것으로 보이고요.
제스처였죠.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실질적으로 우리가 또 자꾸 과거로 가는 것 같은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뭐 저도 이 재판 과정에서 뭐 구속기간을 연장하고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뭐 부정적으로 평가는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뭐 당 차원에서 추진할 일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대표님도 다음 대선에 대한 생각이 좀 있으신가요?
지금 원내대표라서 이 백십이 명의 의원님들을 잘 모시겠다는 게 저의 다짐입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가셔야 되죠, 이제?
네, 입니다.